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제 유튜브 영상 반 정도를 이제 편집을 도와주시는 형님 대리코디 해드릴 거고요. 주어진 돈은 캐시 5만원입니다. 조금 빡셀 것 같기는 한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번 요 돈으로 알차게 한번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로얄픽, 솔직히 헤어보다 눈가리가 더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머리를 돌린다면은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별모래만 아니면 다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색깔이야 바꾸면 되는 거고 눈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눈가리가 봐봐, 이 이쁜 헤어를 놔두고 보세요. 이 상태에서 루 얼굴, 와우, 말이 됩니까 이게. 아잉눈, 하나 정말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일단 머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형도 같이 써서 성형도 하자. 아, 일리지는 조금만 이따 쓸게요. 한 방에 될 거라고 생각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역해있는 루시드가 제일 이쁘다고요? 아, 무슨 소리 하십니까. 일단 확대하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성형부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얄픽 로얄 성형 헤어. 아, 성형외과 하나 둘. 일단 눈 돌아갔어요. 일단 눈 돌아갔고 머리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거 뭔 헤어지? 이거 신비? 아닌데? 별모래야? 아등인데요? 아, 진짜 아까 극혐. 아, 나 정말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아등 아잉? 아, 일단 헤어 잘 나왔어요. 일단 성형만 가봅시다. 일단 제 개인적인 추천 성형은 일단 머리 색깔은 좀 바꾸셔야 돼요. 머리 색깔 요거로 기준으로 잡아서 일단은 누가 뭐래도 조눈이 짱이고요. 조눈이 짱이고 그래도 뭐 루시드 눈도 봐줄만해요. 솔직히 아, 꼬맹이보다는 루시드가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루시드 싫어요. 와, 너무 싫어하시네. 꼬맹이 뭐래, 조눈 꼬맹이? 알겠습니다. 마일리지 적용시켜서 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조눈 one kill이라고 믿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케이, 이거 펫이 가려주네. 자, 갑니다. 자, 3, 2, 1. 뭐야? 이야, 조눈 two kill 좋습니다. 야, 펫이 가리고 있었는데. 이야, 그럼 남은 돈으로 캐릭터를 다 꾸밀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제대로 코디 가보겠습니다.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일단 미백부터 갈게요. 스킨케어 안하면 극혐이니까 스킨케어 할게요. 일단 지금 피부가 굉장히 누르스름한 게 극혐이거든요. 일단은 마일리지 적용해서 사겠습니다. 알뜰하게 스킨케어 구매하고요. 일단은 스킨케어부터 갈게요. 아, 헤네시스 일단 갈게요. 헤네시스. 일단은 제일 시커먼 거 바로 오른쪽 이 미백이니까. 자, 뭐가 다른지 모르겠죠? 사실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요. 마일리지로 사는 게 좋지 않냐고요? 아니, 보스를 하셔야 마일리지를 얻으시죠. 마일리지를 얻으실 그게 없어요.
자, 일단은 인형 핑크. 너무 귀엽죠? 아, 근데 머리 색깔도 바꿔야 되거든요? 일단은 고급 염색. 아, 그 형님 고르세요. 고급 쿠폰 바로 가실래요? 아니면은 그 <laughs> 약간 이득 볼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도박인데, 일반 염색 쿠폰 하면은 두 번 안에 뜨면은 이득이거든요? <laughs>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글자님식 가자고? 아, 글자님식 좋아한다고요? <laughs> 형 뭐야? 아, 불안한데. 일반 가요? 뭐야? 아, 마일리지 적용이 되잖아. 그럼 세 번 안에만 뜨면 돼요. 일단 헤네시스에서 염색 뭐 뜨는지 볼게요. 검은색, 빨간색, 주황색, 초록색, 갈색 뭐 이렇게 뜬다. 아, 근데 이게 다 뜨나? 일반으로 하면은? 자, 한번 이게 뭘로 가려야 되지? 자, 가릴게요. 자, 갑니다. 어? 돌아간 건가? 아! 자, 갑니다. 일단 돌아갔고요. 자, 살짝 확인해 볼게요. 자, 꽁지 확인해 봅니다. 아, 나 진짜 잘 모르겠다. 아, 너무 시퍼래졌어. 형님 지금이라도 빠꾸 치면은 1,000원만 손해보는 건데. 아니, 아직 한 번 남았긴 한데. 잠깐만, 지금 뜨면은 본전이에요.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아, 형님 왜 보라색을 싫어하냐고요? 아, 형님 보라색 극혐입니다. 나중에 꾸며놓고 보면 극혐이에요. 저는 파란색은 이해합니다. 저는 파란색은 이해하는데 형님 지금이라도 빠꾸 치면은 고급으로 1,000원만 손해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뜨면 이득이라는데? 형 어떻게 할까요? 아, 나 정말 모르겠다. 빠꾸 없으시네. 한 번 더 가자고요? 그래요. 아, 난 모르겠다 진짜로. 자, 바로 빠꾸 없이 가겠습니다. 빠꾸 읍스! 게이득. 아, 게이득까지는 아닌데 그냥 본전치기에요. 마지막에 나왔네. <laughs> 아, 마지막에 나왔네. 그러면은 일단 필수 아이템 몇 개 사고 가겠습니다. 인형 핑크 구매, 신발 마일리지 없으니까 구매, 투명 장갑 구매, 투명 망토는 잠깐 놔둘게요. 그러면은 일단 옷을 꾸미고 보자. 아, 투명 귀걸이 웬만한 거 있다고? 잠깐만, 형 있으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장갑이 두 개가 됐네? 아, 장갑은 팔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1,500원. 이거 약간 손해인데 이거? 일단 장갑은 잠깐 캐샵에, 아니 이거 payback 안 되나? 청약철회 안 되나? 청약철회? 꺼내서 안 되나? 아, 불가능하다네? 일단 넣어둘게요. 일단 이건 극혐이거든요? 일단 옷을 봅시다. 아, 요거 레이디 카멜리아 요거 괜찮음.
그냥 요거 깔맞춤해도 되게 이쁜 편이에요. 아니 근데 저거 이쁜데 아등이랑은 좀 안 어울려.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뭐 있냐면요. 일단 투명 망토 하나만 살게요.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카멜리아 세트 되게 이쁩니다. 뭐 무기야 그냥 지금 트라벨 무기도 싸고 되게 이뻐서 가성비 괜찮고요. 아, 잠시만요. 아, 패 좀 꺼져봐봐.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편집자 형님의 코디를 바꿔주자.
왜?
그냥 싸게 해드릴까요?
아니 근데 레드랍이랑 스랍이랑 뭔 차이야? 난 모르겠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피스를 하게 되면요,
어.
그 레드라벨이 마라벨이나 그 헤어 쿠폰이나 뭐 이런 게 뜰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 그럼 그걸로 사.
레드라벨 최저가 정도임. 뭐 스라벨 1,000만원 차이니까.
아이 뭐 그걸로 사.
도박 좋아하시는 형님이라 제가 맞춰서 해드렸습니다. 요렇게 됐습니다.
오, 괜찮네.
자, 5만원으로 캐릭터를 레민이죠? 레민. 누가 형님이 까실래요? 제가 갈까요?
니가 할까? 어차피 방송에서 까야지.
네, 한번 남은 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랍에 한 2개 정도만 떴으면 좋겠다.
이상한 소리 하시네. 자, 바로 갑니다. 3, 2, 1. 사신의 로브.
어? 아, 아유, 비싸겠지.
아, 근데 로브는 얼마 안 하지 않나? 일단 하나 더 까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얍! 사신의 옥좌.
아이,